오늘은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이 차주분 역시 팀보가의 1급 자동차 정비 신차 검수와 그리고 신차 패키지를 진행하셨는데요. 루프 래핑, 멀티미디어 환경 구축 등 많은 옵션을 장착하셨어요.
썬팅, 언더코팅, 엔진룸 방음, 블랙박스, 애프터블로우, 리어 모니터, 안드로이드 셋탑박스, 루프 래핑, PPF, 필수 car care 이렇게 선택하고 진행하셨습니다. 하나씩 보실게요.
먼저 썬팅입니다. 모두 스미스 필름 T2로 시공하셨네요. 전면 유리는 스미스 T215, 운전석, 조수석 측면 1열 유리, 2열 측면 유리, 후면 유리, 그리고 dual 선루프 모두 다 스미스 필름 T2 05 필름으로 시공하셨습니다. 자, 바깥에서는 안쪽이 이렇게 잘 안 보이고요. 안쪽에서는 바깥쪽이 너무너무 잘 보이죠. 프라이버시도 지키고 여러분의 피부 건강도 지키고 안전한 운행 환경도 구축하고 모두 모두 다 지켜보세요. 최고죠 뭐. 유리 끝까지 꽉 차있는 필름 shaving과 먼지 하나 용납하지 않는 최고의 썬팅 퀄리티, 여러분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동승자가 차 안에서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리어 모니터도 장착했습니다. FHD 화질의 안드로이드 리어 모니터고요. 터치스크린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핫스팟을 이용해서 인터넷에 연결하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사용하고 싶은 앱들 마음대로 다운로드해서 사용하고 유튜브, 넷플릭스, 재밌는 영상도 고고하세요. 보다 자유로운 미디어 환경을 위해서 프론트 순정 모니터를 통해 표출되는 안드로이드 오토 셋탑박스 장착하셨네요. 순정 안드로이드 오토와는 비교도 안되는 자유로운, 그야말로 고삐 풀린 안드로이드 오토, 울타리를 넘은 안드로이드 오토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언더코팅과 엔진룸 방음 두 가지를 묶어서 방음 방청 라인 진행하셨네요. 굵직하고 조용한 주행감, 그리고 차량의 내구성까지 한껏 좋아지는 팀보가의 언더코팅은 1mm의 틈도 용납하지 않는 그야말로 전세계 최고의 디테일을 자랑하죠. 이런 이유로 많은 분들께 인정받고 있습니다. 엔진에서 넘어오는 노이즈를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STP 골드 엔진룸 방음입니다. 러시아산 최고급 방진 매트 STP 골드와 포칼 최고급 댐핑 재료인 밤, 탁월한 흡음 효과를 보장하는 신슐레이트, 이런 최고급 재료들이 우리 팀보가 기술진들의 노련한 손길로 완벽하게 밀착 시공됩니다. 이렇게 더 조용한 차가 완성되는 것이죠. 보이지 않는 부분이라도 팀보가의 진정성 넘치는 작업 퀄리티는 최고 수준을 유지합니다.
자, 보다 특별한 팰리세이드를 위한 roof wrapping 진행되었습니다. Roof rack을 제외한 roof 전체와 pillar, 사이드 미러에 에이버리 데니슨사의 유광 블랙 필름을 시공했고요. 차가 너무 거대해 보이지 않는 효과, 더 날렵하게 보이는 효과, 단정하고 멋있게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했습니다. 잠시 보시겠습니다. 에어컨의 결로 현상으로 생기는 곰팡이, 그로 인한 퀴퀴한 냄새를 없애주는 애프터블로우 시공하셨네요. 세차할 때 해놓으면 오래도록 상쾌한 에어컨 유지할 수 있습니다. 헌차대에서 하려면 그 에바클리닝이 뭐니 아주 복잡해요. 세차할 때 하세요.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QXD 5000에 Connected Pro 모듈을 추가해서 통신형 블랙박스로 구성하셨네요. 에어백 작동에 간섭 없이 완벽한 배선 작업 진행되어서 전방 후방 카메라 장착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양한 각도 조절, 3단계 광량 조절과 점멸 기능까지 제공하는 빌트인 타입의 순정형 트렁크 LED, 보가 reflex 라이트 장착하셨네요. 좋습니다. Door cup, door edge, 트렁크 lid, 주유구, 요런 손이 많이 닿는 부분과 주행 중에 쉽게 스크래치 생길 수 있는 라이트에 PPF 시공해서 이런저런 스크래치들로부터 보호했고요. 차량의 도장면을 더 오랫동안 세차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고 방오, 발수 기능으로 차량의 외관을 보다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유리막 코팅 진행되었습니다. 슐렉스 유리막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수 car care입니다. 세차 증후군 완화에 효과 좋은 피톤치드 연막 살균, 비나 눈이 올 때 더 좋은 전면 유리 발수 코팅, 단정한 외관을 위한 타이어 왁스 코팅과 가니쉬 코팅, 소중한 내 차의 실내 가죽 코팅까지 모두 시공 완료되었습니다. 신차 검수부터 이런저런 다양한 옵션들 장착하느라 여기저기 다니면서 고생하지 마시고요. 팀보가에서 완벽하게 그리고 한방에 모두 끝내보세요. 관리하기도 편리하고 무엇보다 모든 장착과 시공의 완성도가 정말 최고랍니다. 그럼 여러분도 팀보가와 함께 더 즐거운 자동차 생활 하세요. 그럼 저는 이만 안녕!